내가 많아서 도로 달라고. 뭔 소리야.
야, 개기지 마, 이 개새끼야.
누구야? 이제 그만하자.
이게 개겨, 개새끼들.
그만하라고. 그만하라고.
뭐, 씨발. 뭐.
그만하라고.
너 생활했냐, 이 개새끼야? 어디 판대, 개새끼야? 나 수유리파다, 이 씨발놈아. 나 수유리파라니까?
아, 소리 좀 그만해.
아, 나 진짜 어이없네.
아.
아니, 내가 수유리파라고.
알았어, 뭔
병신 같은 새끼들이.
그만.
알았어, 형. 미안해, 미안해. 아니, 병신 같은 새끼들이.
아, 뭐가 또, 아이.
아니, 병신 같은 새끼들이.
그만.
가자, 가자. 가자, 나가자.
나이도 환갑이신 분이.
환갑이 가자.
그만. 58, 58 지금.
미안해, 미안해.
그만. 눈 마주치지 말고. 그거 정리하세요, 정리하세요.
가자, 이제. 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, 이제 가야 돼. 60이래. 60이. 가자, 딴 데 가자.
그러세요.
싸우지 말고. 어? 가자고.
아니, 나한테 덤비니까. 나 수유리파야, 진짜.
알았습니다, 알았습니다.
나는 건달 생각 했어.
그거 정리하시죠. 포장해.
나 포장 안 해도 되는데.
오늘 정리, 정리, 정리. 죄송합니다.
병신 같은 새끼.
아이, 그만.
알았어, 알았어. 형, 그만하자.
끌고 가자.
네, 끄시고. 오프, 오프.
알았어, 형. 미안해, 미안해. 야, 죄송해.
정리, 정리, 정리.
가자.
알았어, 알았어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60이라잖아, 누구야. 누구야, 60이야.
나를 이길 수 있어?
누구야, 60이래.
진짜로 다 엎어버릴게.
아이고. 그만.
알았어, 알았어.
그만, 그만.
알았어, 형, 미안해, 미안해. 알았어.
가자. 가자.
진짜로 다 엎을게.
가자고.
그만, 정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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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야, 네가 뭐 건달인가, 씨발놈아. 나 수유리파야, 개새끼야.
아이, 또 왜 이래, 이분한테는. 먼저 봤어, 저거?
건달 새끼네.
아, 거 참. 일어나, 일어나, 이제.
가자.
말을 좋게 해도 왜 이러세요, 자꾸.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시라고. 일어나시라고, 빨리. 접고, 짐 접고. 손님, 일어나, 일어나. 아, 손 깨지겠다.
알았어, 알았어.
여기서 이렇게.
아니, 건달 새끼들이 깝치는
그만. 그만.
60이잖아.
그만, 그만, 그만.
나 시라소니야.
알았으니까 그만, 그만. 정리, 정리, 정리.
나는 시라소니라고. 아, 덤벼, 씨발.
누구야, 가자, 이제.
알았어, 형. 갈게, 갈게.
일어나시라고요.
시라소니 필요 없다, 이제. 가자.
형, 나 시라소니야.
알았으니까 일어나시라고.
아, 씨발, 봐봐, 죽여버릴게.
또 짐 들고, 물건 들고, 물건 들고, 물건 들고, 빨리 가.
가자. 어, 누구야?
알았다고. 나 시라소니라고.
아, 시라소니 맞아. 빨리 가자고.
왜 개겨, 나한테. 병신 같은. 아니, 건달이야? 아니, 진짜 건달이야? 병신 같은 새끼들이 건달인 척하고 앉아있어, 이 씨발 새끼들. 다 죽여볼랑께. 수평을 대가리 찍어볼랑께.
가자.
이래가지고 나 앞으로 힘들겠다. 우리 가게에서 술 마시기는. 그쵸? 몇 번째야?
미안해, 미안해.
뭘 맨날 미안해.